물가와 금리, 환율은 경제에서 긴밀하게 연결된 중요한 변수들로 각각이 변할 때 다른 변수에도 영향을 미친다. 물가가 오르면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이 전반적으로 상승해 소비자들의 구매력은 떨어진다. 수출 상품의 가격 상승으로 국제시장에서 수출이 줄어들어 자국 통화에 대한 수요를 감소시킬 수 있다. 그러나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상하면 상황이 바뀐다. 물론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으로 소비와 투자가 감소하고 경제활동은 둔화된다. 반면에 금리가 오르면 해당 국가의 자산에 대한 투자 매력이 높아져 외국 자본이 유입된다. 외국 투자자들의 자본이 높은 금리를 따라 유입되어 자국 통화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원화 가치가 상승한다. 자국 통화 즉 원화의 가치가 상승하면 환율이 하락하니 통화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상승한다. 결국 물가가 오를 때 금리 인상은 자국 통화의 가치를 상승시키므로 환율을 낮추기 위해서는 금리를 올리면 된다. 물가가 하락하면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이 전반적으로 떨어져 소비자들의 구매력은 상승한다. 수출 상품의 가격이 하락해 국제시장에서 수출 증가로 자국 통화에 대한 수요도 증가할 수 있다. 하지만 물가 하락이 장기적으로 지속될 경우 디플레이션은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소비자들이 가격이 더 떨어질 것을 기대해 소비를 미루면서 경제활동이 둔화되기도 한다. 이에 대응하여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하하면 소비와 투자를 촉진해 경제 회복을 도울 수 있다. 금리가 인하되면 외국 투자자들이 높은 수익을 기대하지 못해 자본이 유출되거나 유입이 감소한다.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 자국 통화에 대한 수요가 감소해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 자국 통화 즉 원화의 가치가 하락하면 환율 상승으로 이어진다. 결국 물가가 내릴 때 금리 인하는 자국 통화의 가치를 하락시키므로 환율을 올리기 위해서는 금리를 내리면 된다.